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계속 나아가는 이 모습 자체가 저는 죄송합니다. 저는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나는 괜찮아.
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, 그리고 우리 드림이들과 함께 쭉 함께 걸어 나갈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언제나 힘든 일이 있거나 좋은 일이 있거나 항상 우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그리고 뭐 앞에서 재민이가 거의 다 얘기해 줬지만 요즘 또 감기가 또 유행이라고 하는데, 네, 코로나도 다시 조금씩 나오는 것 같고, 네.
맞아요.
그놈의 감기 그게 뭔지.
네, 맞아요.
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마스크 해제 풀렸다고 너무 막 하고 돌아다니지 말고 그래도 사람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 꼭 끼고, 그리고 오늘 돌아가는 길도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언제나 저희 드림이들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. 알겠죠? 여러분 고마워요. 안녕.